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CEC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지난번 시간에 이 훠궈 1위 회사 하이디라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너무 흥미진진했던 시간이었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어서 음식료 업종에도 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양념 업체를 준비해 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사실 조미료 하면 해천미업이라는 기업이만 떠오르는데 그거보다 더 대단한 기업이 있다라고 하셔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떤 회사인가요?
<laughs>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권영 박사님 진행하시는 중화미각에서 얘기를 했지만 훠궈의 본질은 뭐 고기 맛이라는 게 한국 고기나 뭐 중국 고기나 똑같지 않겠어요?
네. 네. 훠궈 하면 재료 아니겠습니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핵심은 바로 양념이에요.
예. 양념에 있었다. 아, 예.
그래서 이 양념업체를 주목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훠궈, 이제 우리는 왼쪽에 보이는 그림, 이제 이걸 많이 생각하지만 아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한국에 이제 한국화된 건 좀 좋은데 중국에 가보면 오른쪽처럼 보이는 이 양념 찍어 먹는 거, 이제 찍맛이냐, 이제 찍먹이냐 부먹이냐 우리 요즘 많이 얘기를 하는데 중국은 이게 찍먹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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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라고, 예. 네.
그래서 이제 훠궈를 갖다가 찍어 먹는 것, 이게 지금 미니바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활용점정이군요. 훠궈에 있어서는.
활용점정이자 사실은 everything일 수도 있어요.
아.
어떤 양념에 찍어 먹냐가 최종적으로 이제 고간, 이 혀의 맛, 그걸 자극시키는 거죠.
네. 네.
근데 가보면 이 미니바가 한 5m, 10m 정도 될 정도로 많은 양의 많은 종류의 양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laughs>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이 훠궈 소스입니다.
네.
그래서 더 많은 데는 이제 오른쪽처럼 이렇게 쫙 되어 있고요.
오늘 배스킨라빈 31 같은 <laughs> 느낌입니다. <laughs> 예.
그거하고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양이 많습니다.
예.
종류가 다양한데, 근데 맛이 다 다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걸 뭐 섞어 먹기도 하고 따로 먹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하여간 어쨌거나 훠궈는 양념 맛이다.
네.
그러면 중국의 조미료 시장 어떠냐 보면, 이게 2020년에 이 코로나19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미료 시장은 커졌어요.
네. 아, 타격을 받지 않았군요.
이게 이제 미스터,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중국은 이제 우리 같은 복합 조미료도 있고, 또 이제 뭐 장요, 파오차이, 뭐 장차이, 뭐 이제 우리 같으면 김치, 또 절인 거, 뭐 식초로 된 거, 막 이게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어쨌거나 하여간 조미료는 이게 늘어났다.
네.
그리고 이제 훠궈 얘기를 조금 하면, 훠궈의 이 그 재료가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냥 넣는, 훠궈를 할 때 만들 때 넣는 재료가 있고 소스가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소스를 보면 이것도 같이 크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훠궈 산업이 커지면 소스하고 양념 산업도 같이 가는데, 여기서 누가 제일 큰 회사냐?
음. 네.
이하이국제라고 하는 요 회사, 홍콩에 상장된 회사가 1등입니다.
음. 음. 이하이국제. 예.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면 홍조조라고 하는 회사가 있고, 상장회사로는 천미, 그 티엔웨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요 회사가 상장회사로 3등입니다.
네. 음. 일단 점유율 차이는 좀 많이 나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1등 이제 이하이국제. 그래서 요거는 뭐 그 훠궈로 얘기했을 때 하이디라오다.
음. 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음식료 시장은 뭐 지난 시간에 보셨습니다만은 2020년에 코로나 때문에 대표적으로 망한 산업이 음식료.
네.
그리고 거기에 훠궈.
네.
훠궈는 같이 모여서 끓여 먹고, 그렇죠.
네. 가장 크게 망하는 데가 훠궈. 네.
그래서 이익도 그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샤부샤부, 지난 시간에 하이디라오를 얘기해 드렸기 때문에 샤부샤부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샤부샤부 그림입니다.
네. 음.
그 매장들 깨끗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뭘 하냐 그러면 중국은 그 장사 시작하기 전에 종업원 교육 확실하게 시킵니다.
음. 아, <laughs> 네.
그래서 군대처럼 이게.
네. 음.
그래서 보면 이제 사회주의 국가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하여간 재미있어요.
네. 음.
이런 것들이 보여지고.
네. 아침 조회 시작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냥 완전 진짜 일터네요, 일단.
정확하게 그걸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훠궈 조미료 시장을 이제 놓고 보면 이 비중은 조금씩 이제 떨어지지만 이게 훠궈 전체의 시장 규모는 2016년에 이게 아마 9 단위를 제가 생각해 보는데, 예를 들면 9라고 하면 지금 2020년에 5년 만에 32로 거의 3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네. 아.
그래서 훠궈 조미료 시장이 아주 빠른 속도로 크고 있다.
음.
그래서 5년에 3배 정도 시장으로 커지고 있다는 것. 이것의 이유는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의 20, 30대들이 이제 주로 즐겨하고 중산층들이 많이 먹는 이런 거다 보니까 인구가 이게 이제 경쟁력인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2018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1등이 그 훠궈 조미료 시장에서 이하이국제였습니다.
네.
그래서 압도적인 1등을 했고, 3등이 이제 샤오페이양이라고 있었는데 회사가 이제 망했었죠.
음,
그래서 이하이국제 같은 경우는 거기에 이제 하이디라오의 그 조미료를 전용으로 공급을 해요. 그래서 하이디라오가 커지면 같이 크는 거죠.
음. 아까 value chain으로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다른 이제 자기네들이 몇 가지의 그 뭐 반제품, 조미료 반제품도 만들고 레저 식품도 만들고 또 이제 소스도 만들고요.
음, 네. 음,
뭐 이제 한 서너 가지 이제 브랜드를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 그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매운맛 요리. 그래서 왜 이제 훠궈뿐만 아니라 훠궈 조미료 시장, 양념 시장, 소스 시장을 보냐고 그러면 훠궈뿐만 아니라 중국은 매운 음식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맨 왼쪽에 보는 것이 이제 훠궈인데 그것 말고도 이제 뭐 그 지난번에 권영 박사님 얘기를 하셨지만 마라탕부터 시작해서 마라샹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음식인데 이게 다 매운 맛이에요.
네.
근데 이 매운 맛을 내려고 그러면 양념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음, 매운 양념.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훠궈 양념 시장을 보면 이제 그 왼쪽에 보시는 것이 보통 우리가 이제 빨간 국물에다 고기를 넣어서 먹는 이 훠궈 전용 식당 하이디라오나 샤부샤부 가서 먹는 요런 니드가 하나 있고, 그다음 두 번째로 또 양념 시장에 큰 게 예를 들면 마라탕이라든지 마라샹궈라든지 이런 걸 이제 매운 다른 요리에도 이게 마라 이 양념이 들어가는 거죠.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중국식 요리 중에서 예를 들면 아마 마파두부 들어보셨잖아요.
네. 예.
그것도 약간 얼얼하고 맵잖아요.
네. 제대로 하는 데는 얼얼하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훠궈의 양념 재료 이런 것들이 마파두부에도 들어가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용 이 훠궈 말고 훠궈하고 비슷한 성격의 다른 매운 요리에도 이게 들어가고, 그리고 그하고 전혀 다른 이제 이 음식에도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 양념 시장이 이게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또 국내에도 이제 마라탕 열풍이 불면서 역시 그런 양념도 같이 또 수출이 많이 되겠네요.
그 수출하는 거죠. 요즘은 뭐 마라탕 훠궈 집에 가면은 그 국물을 내는 게 아니라 알약처럼 요렇게 된 거를 고기다가 우리 비타민 그 물에 타서 먹듯이 그걸 집어넣으면 이게 국물이 돼서 나오는 거죠.
예. 네. 음, 음, 네.
그럴 정도로.
음,
그리고 이건 이제 주로 식당 쪽이고 이게 지금 집에서도 이걸 해 먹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훠궈 양념 시장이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고 다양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디에 쓰냐 그러면 꼬치구이, 또 시래기탕, 보양탕 냄비, 전국 쌀국수, 전골 요리, 마라탕 뭐 이런 데 다 양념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용도가 많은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양념도 이제 공장에서 만듭니다.
네.
만들어서 이것을 이제 이 음식점에도 배달을 하고 대리점을 통해 가지고 이제 집으로 배달도 하는데, 보통 이제 이 음식점에 하면은 마진이 한 50%?
음. 네. 음.
근데 이게 전자상거래로 요즘 많이 하는데, 전자상거래로 바로 고객한테 직거래를 하면 마진이 70%예요. 그래서 먹는 장사 원래 많이 남잖아요. 근데 그걸 전자상거래로 하니까 이게 굉장히 높은 이제 수익을 내는 거죠.
마진율이 굉장히 높은 산업이군요. 양념 산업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쓰촨의 그 촨메이라고 하는 매운맛이 이제 뭐 중국을 휩쓸고 있고, 그래서 지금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이것이 이제 훠궈뿐만 아니라 요게 변형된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같으면 뭐 일회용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이 돼서 훠궈가 또 이제 계속 쭉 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채소든 요리든 다 볶아 먹으니까 거기에 또 이제 조미료 이게 다 들어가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우리처럼 뭐 우리도 백주부가 한번 얘기를 하면 전국이 다 이제 그렇게 가듯이, 그래서 이제 이게 간편식 뭐 이런 거를 이제 집에서 뭘 하는 게 많이 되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그쵸. 예. 네. 레시피도 많이 또 공급되면 그거 관련돼서
그러니까 거기도 또 이제 이게 대량으로 조미료가 필요해지는 거죠.
또 그런 개인들이 직거래 사는 경우는 마진도 높으니까 수익성도 높아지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양하게 이제 개발하는 이런 이 생겼고, 그래서 이제 중국의 이 훠궈 양념시장 규모가 얼마냐, 하여간 중국에 별걸 다 조사를 합니다.
음.
봤더니만 634억 원, 우리 돈으로 11조 원이나 돼요.
아, 엄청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훠궈, 순수 훠궈 양념이 6조 8천억, 그리고 마라탕에 들어가는 게 1조 2천억, 그리고 집에서 쓰는 게 3조 3천억.
네. 음. <laughs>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보면 아직은 이제 훠궈 쪽에 많지만 이 가정용 집에서 해먹는 것, 이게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지고 시장 규모도 크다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왜 이 양념 시장이 자꾸 커지냐 그러면 이제 중국의 프랜차이즈가 계속 커진다는 거예요.
음.
음식료 프랜차이즈들이 이제 보급률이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갑니다.
근데 대표적인 게 이제 뭐 하이디라오 같은. 네.
뭐 그런 것들 다 중국은 뭐 장사 됐다고 그러면 바로 프랜차이즈 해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훠궈 양념 시장 같은 경우도 뭐 최근 20년간을 보면 여러 가지 변화가 이제 생겼는데, 이것이 지금 훠궈 양념은 이게 성장기라는 겁니다. 한 40%, 50%씩 막 커지는, 그래서 프랜차이즈도 확 커지고 집에서도 간편한 레시피로 이거 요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양념도 다 세팅이 돼서 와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훠궈 자체 시장도 커지지만 그런 이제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시장에서 시장을 키운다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그런 기업들이 이제 상장하는 것도 좀 초기 국면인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훠궈 재료 시장으로 보면 이제 훠궈 식당이 한 62%고, 그 다음에 소스 뭐 이런 게 한 12% 되고, 이제 가정용이 26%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양념으로 보면 훠궈 식당에서 제일 많이 쓰지만 이게 가정용이나 이런 쪽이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단 3일만 배우면 이제 이게 음식 만들 수 있다.
네.
지난번 그 권영 박사님 얘기를 하지만 라오즈하오 100년, 150년 된 브랜드도 요거를 레시피를 이걸 양념을 요거를 간편식으로 만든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누구나 전자레인지에 집어넣으면 이제 뭐 나오듯이 이걸 이제 중식 표준화를 하는 겁니다.
네. 비슷한 맛을 낼 수 있는. 네. 아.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마진율이 확 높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중국도 이 레시피의 공개, 그리고 진공 포장, 위생 포장 이런 게 되면서 마진이 계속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양념 시장, 조미료 시장도 같이 커지는 그렇습니다.
음. 투자도 많이 붙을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훠궈 양념 업체별로 놓고 보면 뭐 월등히 그 이하이국제가 큽니다.
네.
뭐 압도적인 32억 위안 정도고, 나머지 이제 2, 3, 4, 5, 이제 6등이 대략 한 이제 10억 위안 정도.
음. 음. 음.
그래서 1등한 이하이 구어지의 한 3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
네.
그 외에도 한 열대 개 회사가 더 있지만 1등이 이제 월등히 세다.
음.
그리고 지금 이하이국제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습니다만은 이제 양념시장의 최대가 훠궈 식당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하이국제 같은 경우는 식당에 주로 넣는 게 가장 많고요.
음.
그리고 이제 재미난 것은 이하이 같은 경우는 가정용에서 이 쓰는 거, 그러니까 간편식으로 만든 조미료 이 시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큰 시장하고 가장 성장하는 시장, 그 두 개의 포지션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여기 이제 좀 다른 점이고, 그래서 뭐 지금 간편식 다 나오고 있고, 이제 심지어는 이제 3등 하는 그 따롱 같은 경우는 택배까지 해줍니다.
네.
그래서 양념을 택배를 해주는 거죠.
아, 그 완성된 음식이 아니라 양념을 택배를.
<laughs> 양념을 택배줍니다.
특이하네요.
그게 뭐 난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중국에 지금 그 보시면 일회용입니다.
음.
간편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보면 징동이나 TM마오에서 팔고 있는 거고, 그 중경 훠궈 유명한 그것도 이런 식으로 이제 냄비에다 넣고서 끓이기만 하면 바로 되게 나오는 뭐 이런 것들.
네. 음. 음.
뭐 매운맛 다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조미료 그러면 이제 한국 투자가들은 해천미업을 많이 생각을 하죠.
네.
근데 해천미업은 종합 조미료 회사 이렇게 봐야 되고, 이하이국제는 요것은 이제 매운 것 중심, 특히 이제 훠궈 쪽에 특화되어 있는,
네. 음. 네. 성장하는 훠궈 시장에 올라타고 있는 양념 회사.
그렇죠. 그 1등 하는 회사.
예.
이제 그게 두 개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사이즈는 많이 차이 나고요.
네.
그래서 이하이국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코로나가 있건 없건 간에 이게 매출액이 계속적으로 늘어나요.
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가정에서 외식을 하지 않고 먹는 거 이러다 보니까 양념은 늘어난 거죠.
네.
그래서 그 특징인데, 그러나 이제 주로 그 많이 팔고 있는 것은 훠궈 식당에다 이제 납품을 하는 것이 많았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이제 훠궈 회사하고 똑같이 코로나19 때문에 폭탄을 맞았습니다.
네. 아, 그럼 중요한 포인트는 실적은 나빠지지 않았으나 주가는 조정을 받았다는 말씀이신가요?
실적도 나빠졌죠.
네.
근데 상대적으로 훠궈 회사에 비해서는 양념 회사는 가정용 수요가 커졌기 때문에 타격이 좀 적었다는 거죠.
음. 타격이 크지 않았고 적었고, 예.
근데 주가는 더 빠졌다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주가 보시면 뭐 그냥 급락을 했고, 요것도 지금 보면 최근 들어서 이제 코로나 백신이 그 대거 보급이 되면서 꼬리를 틀어요.
네. 네.
그래서 살짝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3등 정도 하는 회사가 천미식품 티엔웨이 식품인데, 요것도 이게 2020년에 조미료 시장인데 이 줄지 않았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효과가 있었고, 이것도 주가를 보면은 뭐 거의 폭락을 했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이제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음.
뭐 해천미업, 이건 뭐 설명을 안 해도 그 압도적인 중국의 대표적인 조미료 회사입니다.
네.
그러나 요것은 종합 조미료 회사고 양념 회사고 이 훠궈에 특화되어 있다거나 매운맛에 특화되어 이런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보시면 상대적으로 이게 훠궈가 이 코로나19 때문에 크게 피해를 받기 때문에 조미료 회사들 주가 많이 빠졌지만 해천미업은 이것이 종합 조미료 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네. 음. 음.
조정이 크지 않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복도 늦습니다. 보시면 그래프로 보면 아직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이게 안 보이죠.
네.
그래서 뭐 그 훠궈 얘기를 이제 우리 권 박사님의 그 문화 측면에서도 봤지만 다시 이제 그 한쪽 더 들어가서 산업으로 놓고 보면 또 이런 해석이 가능해요.
네.
가능하고, 그래서 이것은 뭐 코로나19의 그 치명적인 타격을 받은 업종, 그러나 이것이 회복이 된다고 하면은 가장 주목해 봐야 될 업종이나 종목 중에 하나다.
네. 음. 네.
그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마 이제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실 부분이, 저는 예상되는 부분이 하이디라오와 이하이국제가 이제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잖아요. 근데 그러면 만약에 둘 중에 내가 하나를 투자한다고 하면 어떤 판단의 기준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을까요?
뭐 50도 50으로 투자하면 되는 거죠. <laughs> 포트폴리오.
아, 포트폴리오로. 아, 그런 <laughs> 방법이 있었군요. 예, 아, 또 value chain을 함께 투자하는 방식.
근데 이제 그거는 뭐냐 그러면 먼저 하이디라오가 턴어라운드 해야 이하이국제도 턴어라운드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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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선도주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하이국제는 납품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훠궈 식당이 turnaround를 먼저 해야 턴어라운드 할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나 그게 뭐 엄청난 시차를 갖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가면 이제 뭐 한두 주일, 뭐 한두 달 이런 정도 시차를 두고서 그냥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네. 같이 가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하이디라오 먼저 움직이는 거를 확인하고 가는 게 좋다는 투자 포인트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